임플란트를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뼈이식은 뼈이식재 자체가 뼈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뼈이식은 뼈이식재를 통해서 뼈가 생성될 공간을 확보해주고 이런 공간을 유지해줌으로써 환자분의 뼈로 치환이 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뼈이식재를 통해서 뼈의 생성을 촉진하고 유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뼈이식에서 중요한 것은 뼈이식재가 움직이지 않고 그 공간을 잘 유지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해당 뼈이식을 했던 부분은 환자분의 뼈로 바뀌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안녕하세요. 치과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임플란트를 하려고 상담을 받아본 분들은 상악동 거상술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상악동 거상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상악동 안쪽에 점막을 들어 올려서 안쪽으로 뼈를 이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상악동 거상술 후에 나타나는 파노라마 엑스레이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고 뼈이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치과 의사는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대략적인 치아의 상황과 과거에 받았던 치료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치과 파노라마라는 엑스레이 사진은 한눈에 전체적인 구강 내 상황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엑스레이 사진 중 하나입니다. 물론 자세하게 봐야 하는 경우 치근단 방사선 사진을 추가로 찍거나 쓰리디로 뼈의 상태를 알 수 있는 씨티를 찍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파노라마 사진을 통해 여러 치료 후에 나타나는 변화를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위 환자분은 왼쪽 위의 치아가 흔들린다는 것을 주소로 치과에 내원을 하셨습니다. 왼쪽 위의 치아들을 보시면 송곳니부터 어금니 네 개, 그리고 사랑니까지 모든 치아가 한 묶음으로 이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이어져 있는 치아들 주변 잇몸에 염증이 많이 생겨서 이 해당 치아들이 흔들리고 있었는데요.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뼈가 많이 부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부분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상악동 거상술을 진행하셔야 하는데요. 임플란트 길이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이고 필요에 따라 짧으면 육에서 칠 밀리미터, 길면 십이 밀리미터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씨티상에서 남아있는 뼈의 높이가 이 점 오 밀리미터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임플란트를 충분히 감싸는 뼈가 많이 모자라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임플란트는 충분한 깊이로 심는 것이 좋기 때문에 팔 밀리미터 임플란트를 위해서는 십 밀리미터 정도의 뼈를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 상악동 거상술을 통해 충분한 뼈 이식을 해야 합니다. 이 환자분은 상악동 거상술을 진행하면서 네 개의 임플란트 수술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수술 후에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 뼈이식재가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씨티상에서도 뼈이식재가 빼곡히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들어간 뼈이식재는 사실 뼈로서 역할을 한다기보다 공간을 채워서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뼈이식재가 채워진 공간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환자분 본인의 뼈로 바뀌는데요. 임플란트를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뼈이식은 뼈이식재 자체가 뼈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뼈이식은 뼈이식재를 통해서 뼈가 생성될 공간을 확보해주고 이런 공간을 유지해줌으로써 환자분의 뼈로 치환이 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뼈 이식재를 통해서 뼈의 생성을 촉진하고 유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뼈이식에서 중요한 것은 뼈이식재가 움직이지 않고 그 공간을 잘 유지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해당 뼈이식을 했던 부분은 환자분의 뼈로 바뀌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실제로 오 개월 후에 보철이 올라간 다음 찍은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 뼈의 모양이 수술 직후와는 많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술 직후에는 원래 잇몸 뼈와 뼈이식재 사이에 엑스레이상으로도 구분되는 차이가 느껴집니다만 오 개월 뒤 치아가 올라간 후에는 뼈이식을 넣었던 부분이 다른 뼈들과 비슷해지면서 기존 잇몸뼈와 명확하게 구분하기 힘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뼈이식재가 환자분의 잇몸뼈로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이는 엑스레이 상으로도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뼈는 앞으로도 계속 성숙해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환자분의 뼈로 치환이 되면서 단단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상악동 거상술을 할 때 엑스레이상의 변화를 통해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뼈이식의 명확한 효과입니다. 뼈이식재 자체는 환자분의 뼈가 아닙니다. 하지만 뼈이식재는 환자분의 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뼈이식재의 종류에 따라서는 공간 확보뿐 아니라 뼈 생성을 유도하기까지 합니다. 즉 뼈가 생성되기 위해서는 혈관이 해당 공간으로 자라나고 뼈가 생성되는 다양한 매개 인자들의 활동이 필요한데요. 뼈이식재는 해당 매개 인자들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뼈 이식재는 종류에 따라 세 가지 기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골 형성능, 어, 두 번째는 골 유도능, 세 번째는 골 전도능입니다. 골 형성능이란 골을 형성하는 능력 자체를 갖고 있는 뼈 이식재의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는 사실 본인의 뼈, 즉 자가골만 이 골 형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골 유도능이란 골 형성을 촉진하는 효소나 단백질을 갖고 있는 뼈 이식재를 이야기합니다. 골 유도능은 자발적으로 뼈를 만들 수는 없지만 뼈를 만드는 세포를 해당 부분으로 끌어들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는 자가골뿐 아니라 동종골, 즉 사람의 뼈로 만든 뼈이식재가 이런 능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 기능은 골전도능입니다. 골전도라는 기능은 말 그대로 뼈의 형성 시에 공간, 즉 지지대의 역할만 함으로써 뼈가 형성될 공간을 유지해주는 것인데요. 많은 치과 의사들이 임상에서 사용해본 결과 이 골전도능만 갖고 있어도 충분한 뼈를 만들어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뼈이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뼈이식을 통해 해당 공간을 유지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악동 거상술의 경우 상악동 안쪽에 뼈를 이식한 후에 안정적으로 이 뼈가 상악동 안쪽에 유지가 될 수 있다면 이 뼈이식재가 환자분의 뼈로 바뀌면서 임플란트를 단단하게 잡아주게 되는 것입니다. 상악동 거상술이 실패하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만약 수술 중에 상악동 점막이 터져서 이 뼈이식재가 상악동 공간으로 흩어지는 현상이 일어난다면 상악동 안쪽에 전체적인 염증이 일어날 수 있고, 이 상악동의 염증은 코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비강의 염증이 유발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상악동 거상술의 전후 변화를 파노라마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 살펴보고 뼈이식이 왜 필요한지, 뼈이식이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상악동 거상술 및 뼈이식을 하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